삼겹살 먹으면서 살 빼려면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먼저 이건 35세에 활동량이 그렇게 많지 않고 평균 키 그리고 63kg인 여성이 하루에 300칼로리가량씩 녹일 수 있게 설정해 놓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얘만 잘 맞추면 삼겹살이 치팅이 아니게 될 수 있는 거죠. 삼겹살은 지방이 많아서 잘 생각해야 됩니다. 먼저 고깃집 가서 1인분 시키면 150g 정도 주죠. 생삼겹살 150g은 구웠을 때 92g 정도가 됩니다. 구운 삼겹살 92g을 넣으면 이런 식으로 충족이 되는데 눈에 띄는 게 포화지방산입니다. 1인분을 구워 먹으면 딱 100% 채워지죠. 이 말은 뭐냐면 삼겹살집 가서 고기 1인분 먹는 건 괜찮다는 거예요. 근데 그 고기에서 나오는 기름에 김치나 콩나물 볶아 먹고 밥 볶아 먹으면 안 된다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포화지방산을 더 먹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나온 1781칼로리는 하루 기준입니다. 하루 두 끼에 간식까지 먹는다고 치면 이번 한 끼가 800칼로리 정도가 돼야 적당해요. 그러면 지금 350칼로리 정도를 더 먹을 수 있으니까 공깃밥 하나를 추가시켜 봅시다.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하면 삼겹살 1인분에 공깃밥만 먹었는데 아까 적당하다고 했던 그 양이 거의 차버렸죠. 이 정도면 이제 웬만한 소스 같은 것도 먹기가 어렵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없는 걸 먹으면 되는데, 다르게 말해서 칼로리가 없는 음식을 먹으면 되는데, 보통 고깃집에서는 이런 음식을 많이 먹죠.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한 끼를 먹으면 다이어트에 지장이 없겠습니다. 하지만 뒤쪽으로 가서 최종 결과물을 봤을 때 이제 식이섬유 아주 많이 부족하고요. 오메가3 없고요. 그냥 칼슘, 철, 마그네슘 이 무기질 쪽에서도 빈 곳이 많고요. 이 비타민 쪽에서도 빈 곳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다면 삼겹살을 먹고 싶은 날에는, 그러니까 다이어트 중에 지금 이 모자란 영양소들을 다 채울 수 있게 준비해놓고 이런 식으로 즐기면 되겠죠. 더 먹으면서 살 뺄 수 있는 방법 당연히 있습니다. 운동하시면 돼요. 같은 조건에 이 활동 계수 1.12로 설정되어 있는 이 활동 계수를 활동적 1.27로만 바꿔도 아까보다 300칼로리 정도의 여백이 생기는 거예요. 네, 오늘은 활동량이 그렇게 많지 않은 60kg 초반대의 30대 여성이 삼겹살집 가서 다이어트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느끼셨겠지만 우리가 살찐 이유는 특정 음식 때문이 아니라 그 특정 음식을 많이 먹어서예요. 잘만 알면 족발, 보쌈, 삼겹살, 치킨 먹으면서도 충분히 다이어트 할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제가 아는 것들을 최선을 다해 나눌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혹시나 필요한 게 있으시다면 꼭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